리니지 M에서도 이런 그 문양, 문양 롤백 사건이 났지만 리니지 투도 그 유사하게 그 팔십팔 무기 강화 사건이 있었어요. 리니지 M에서 지금 뭐 보상으로 이렇게 준다는 건데, 다이아, 게임 내 다이아지. 현금으로 이제 캐시템 결제해서 이제 그 문양 그 새기고 한 사람들 돈 써서, 현금 써서 그 사람들 거 이제 다 롤백해서 이제 없애고, 그것도 이제 뭐 한 완전히 그 뭐 들어간 비용만큼 주는 것도 아니고, 그치? 응. 다이아를 준다는 건데 잘못된 거지. 이렇게 이제 현금으로 결제한 캐시템으로 산 거는 현금으로 환, 환급해 줘야지. 그렇게 이제 정부에서 규제를 해야 돼요. 그래야 정신 차리지. 안 그러면 이게 똑같아. 반복이야. 리니지 투도 그렇고 그 전에 리니지도 여러 가지 사건이 많았어요. 다 게임 내 뭐 그 아이템 같은 걸로 보상을 좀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바뀌질 않지. 이거 정부에서 규제를 해야 돼요. 현금으로 보상해주게. 캐시템 관련된 모든 사항들은. 이거 오지급까지 됐어. 그, 그나마 이제 보상해준다는 다이아도, 이게 봐, 이렇게 오지급이 돼가지고 여기 이백칠십오만 다이아를 받고 막 이렇게 돼. 어? 몇만, 뭐 한 몇만 개 쓴 사람한테도 막. 그러니까 이게 뭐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지? 문양 그 보상 못 받는 사람들은 뭐 차이가 엄청 격차가 심해지고 게임 내 어떤 경제 그 질서가 완전히 무너진 거지. 이거는. 애초에 사실 그 문양 롤백 한 거 캐시템 들어간 만큼 환급을 현금으로 줘야 돼. 그걸 안 하려고 막, 응? 하니까 급하게 뭐 이거 보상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오류나고 해서 뭐 이거 완전히 그 게임 그, 네, 그 경제 질서가 이제 파괴된 거지. 더군다나 그 받은 사람과 받지 못한 사람 격차는 뭐 엄청 심해지는 거죠. 어? 그치? 몇 천만 원, 뭐 사실 현금으로 산 것하고 비교될 만큼 그렇게 격차가 생긴 거니까 망한 거지 뭐. 그래도 해요. 린, 아까 그 리니지 투 그 사건 팔십팔 강화 사건도 말했는데 해요. 그 사람들이 안 한 게 아니고 투덜투덜대고 욕하면서 계속 했어요. <laughs> 여지껏. <laughs> 그래, 근데 지금은 이 문양롤백 사건도 그렇고 아무래도 그때보다는 조금 뭔가 강경하게 nc 쪽에도 말하고 또 외부에 알리고 해서 그 정부의 어떤 조치까지 이끌어내는 그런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 엔씨에 말해봐야 소용도 없어. 어, 외부에 특히 이제 그 정부 차원의 어떤 규제 이게 이루어지게 계속 그 홍보하고 알리고 또 그 실천해야 되고 게임을 하지 말고 미접속 운동 같은 것도 해서 접속을 아예 말아야 돼요. 접속 그 하는 것도 이게 다 선전용으로 쓰인다니까. 그 수치로 이, 이 정도의 그 접속률을 보인다 해서 그 주식 그 저기 가격 같은 데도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아예 접속 안 하는 게 나아. 이거 게시판에서 건의하고 외부에 그 저기 조치를 좀 해달라고 규제를 정부, 정부에서 요청하고, 이 소비자 사실 너무 그 불리하게 돼 있잖아. 이런 식이면. 어? 그래서 이걸 좀 바꿔야 돼. 법이 잘못됐으면 법을 바꿔야 돼요. 국민들이. 국민이 유저예요. 유저가 뭐 다 투표권 있잖아. 어? 바꿔야 돼. 가만히 있으면 똑같아요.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아무리 시간 지나도 안 바뀌어. 리니지 투에서 이 이천십팔 년 시월 사일 목요일 그 밤도깨비 야시장, 어, 이렇게 이제 캐시템, 음, 출시가 됐고, 거기 이제 그 뽑기죠. 그 뽑기 상자 그 까면 나오는 것 중에 이제 드라코의 보물 상자가 있는데, 이제 거기 나오는 게 이제 Royal Gold Save Ticket, 이거로 그 인첸하는 거예요, 무기. 근데 이제 그게 <laughs> 칠구활 당시 이제 알 백십 등급 리미티드 옵션 크리슈나 활, 이거를 팔십팔 강화까지 인첸 성공해요. 그러니까 이제 엔씨가 업데이트 이제 긴급하게 이제 그 하고 공지글로 이 삼십칠 강화 초과되는 무기들은 전부 삼십칠 강화 무기로 변경을 하고 개별적인 보상을 한다. 이, 이렇게 이제 공지를 해. 그래서 이게 사실 이 보상 자체가 게임 내 그 이 Gold Save 티켓 있죠? Royal Gold Save 티켓. 이거 준다는 거야. 게임 내 그 이 티켓 관련된 그 아데나. 그래서 이게 현금으로 그 보상이 이때도 안 됐어요. 리니지 투 이 팔십팔 강화 사건 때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 맥 강화 성공이다 이렇게 뜨잖아. 이렇게 이제 뜨고 이 상자 자체는, 이 티켓 상자 자체는 거래가 되게 해놨어. 왜냐면 그래야 이거 캐시템 그 상자 뽑기 해서 여러 명이 이거 티켓 얻은 거 팔 수 있게. 그래서 수익을 좀 더 높이려고 이렇게 이제 교환도 되게 해놨지. 이게 팔십팔 인칭까지 된 거고, 이게 끝도 없이 백 이상 몇백까지도 가능했어요, 당시. 그런 상황까지도 돈만 있으면은 인챈트 강화가 됐을 거라고, 이게. 이, 이 보면 이제 바로 이제 이거 Royal Gold Save Ticket 이거예요. 어떤 거냐 하면은 강화할 때 이제 인챈트 수치 있지? 일에서 삼까지 상승하는 거예요. 이게 랜덤으로. 그리고 만약에 실패했지, 강화가 실패했지? 그럼 기존의 인챈트 수치가 일 하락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삼십삼에서 삼십오 됐다? 삼십사 됐다. 또 실패해서 삼십, 뭐 이 됐다. 삼십일, 삼십. 이렇게 좀 내려가기도 하고, 삼십에서 뭐 삼십이 되고, 또 삼십이에서 삼십일 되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하게 만든 거지. 그러니까 엄청 이 뽑기에서 나온 이 티켓을 써서 소모시키는 거지. 엄청난 그 돈을 그렇게 만든 악랄한 시스템이에요, 당시. 이게 리니지 레드라이츠라는 그 모바일 게임에서도 이런 식으로 강화 그 실패하면 내려가고 막 이렇게 해놨어. 이 확률이 만약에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많으면 뭐야? 삼십짜리 강화된 무기도 나중에는 그냥 이, 일짜리 되고 영짜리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때는 약간 확률을 이거 봐. 이십 퍼센트 상승, 상승시켜준다. 성공 확률. 이렇게 됐는데 이게 <laughs> 뭔가 수치 조정을 잘못했는지 잘못한 것도 아니지. 그만큼 돈을 쓴 거예요. 계속 그냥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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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더라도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그 만든 거지. 팔십팔 강화 무기까지. 이거야 이거. 이거 이제 그지? 예. 밤도깨비 야시장 용, 용의 계곡 뭐 이렇게 뭐 이벤트는 이제 한다면서 파는 거지. 프로모션 상품 이거 만 원, 사만 원 이렇게 파는 거예요. 이, 이걸 사가지고 한 거야. 그럼 이제 여기 이제 보면 여러 가지 나오지. 이거 아시죠? 상자 상자 하나에 이제 그 여러 가지 나오는데 제일 싼 거, 쓸모없는 거 이게 다 나온다고 보면 돼. 예. 이런 것들이 다 그냥 뭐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야. 쓸데없는 게. 그리고 만 요 티켓들 요런 게 어쩌다 가끔 나오고, 뭐 드래곤 클로 상자 이거 무기인데 제일 그 좋은 용무기 이, 이런 거 안 나온다고 보면 돼. 뭐 그 이 밑에 있는 거 이런 거 이제 쓸모없는 거 뭐 투지의 결정, 수호의 결정, 제왕의 활력소 이런 잡템 나온다고 보면 돼. 이거 뽑아가지고 이제 티켓 나온 거로 이제 그 강화한 거예요. 이제 인챈트 수치 제한 조건이 사라진다. 뭐 이상한 걸 강조해서 그 나중에 덧붙여놨어 공지에. 얘들 이제 문제가 좀 생기고 하니까 공지도 얘들 막 바꿔요. 슬쩍 지우고 저 없던 어구도 막 쓱 집어넣어놓고, 그리고 막 강조해서 빨갛게 이렇게 표시해놓고 그런 수법을 써 엔씨가. 이 다 스샷 해놓고 그 전에 것도 바뀐 것도 스샷 해놓고 이, 이렇게 다 가지고 있어야 돼. 뭐 이런 거 이제 음, 별 필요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이제 주화로 구할 수 있다는 건데 별 필요 없는 거고, 이게 이제 공지를 해가지고 이 보면 이제 그 설정이 무기 강화 주면서 이제 이십구 인첸까지만 <laughs> 적용이 되는 게 원래 기획상의 설정이라고 이렇게 엔씨에서 이제 뻥을 치고, 해당 수치를 넘어서 이제 아이템 그 사용이 이제 가능한 것이 확인됐다. 이렇게 지금 발견한 것처럼 어, 갑자기 뭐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이제 그 설정을 변경했다. 어. 대신 또 뭐 가능 수치는 삼십사 인첸 강화까지 확대 적용된다. 뭐 이렇게 크게 선심 쓰는 것처럼 해놓고 <laughs> 그 다음에 뭐 삼십칠 인첸까지 가능하게 해놨다. 이제 변경해놨다. 그러니까 팔십팔짜리가 팔십팔 인치 강화된 무기가 삼십칠짜리로 바뀌어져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억울하지. 보상으로 잡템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제 쓸데없는 거 좀 준다 이제 이런 얘기야. 여기 뭐 실내내 지폰속 이런 거 쓰지도 않는 거죠. 이런 거는. 그것도 이제 뭐 한 명, 네 명 뭐 이렇게 준다는 건데 말장난이에요. 말장난.